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슈퍼큐브를 운영하고 있는 슈퍼빈이라고 하고요. 저희는 자원순환 교육, 그 다음에 인공지능 재활용 로봇 네프론, 탄소 저감량 측정기, 그다음 마지막으로 멸종동물을 토대로 재생지로 만든 환경지킴이 라이센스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원래는 인공지능 재활용 로봇 네프론만 운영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페스티벌에서 발생하는 폐기물들이 행사장 곳곳에 있다 보니까 함께 참여자들과 즐겁게 이런 재활용 문화 활동을 하기 위해서 플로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사람들이 재활용에 대해서 좀 더 쉽고 재밌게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 귀찮고 좀 지저분하다는 그런 인식을 좀 넘어서 새롭게 좀 긍정적인 인식을 가져갈 수 있고, 이런 지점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더 이제 많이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생각보다 간편하고 이런 기계를 저도 동네에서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조금 더 많아지면은 쉽게 분리수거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 저도 항상 이렇게 버리면서 깨끗하게 버려지지 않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어떻게 재활용이 될지 좀 궁금했었는데 이런 과정들을 좀 알고 나니까 조금 더 활성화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진짜 좋은 것 같고 이렇게 핸드폰 번호로 적립할 수 있어서 더 편리한 것 같고 계속 하면 돈 모으는 재미도 되게 쏠쏠할 것 같아요.
단순히 페스티벌에서 참여하시는 분들이 이 음악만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환경을 생각하는 이런 문화활동을 같이 함으로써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환경을 생각하는 문화인으로서의 의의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